다리도 한 번씩 열어주시고 오른다리도 한 번씩 열어주시고 우리 열 번씩 하겠습니다.
뭐 코독 자세입니까?
우리 한 백오십
안 엎드려 쏴네.
지영이도 군대 갔다 왔나 혹시?
엎드려 쏴라고.
가주 갔다 왔나 가주?
또 군대를 갔다 왔다고 또 말씀을 하시면
지영이도 뭐야? 가주?
형 체육대회.
어우, 국체부야 국체부?
네.
이게 뭐지 이거? 이 자세? 야 이거
야, 야 이거 있잖아. 뒤, 뒤, 뒤도 있어 뒤.
아 굼벵이야 굼벵이?
뭐야? 야, 등에 근육이 살벌하네.
아, 가주 갔다 오냐면 몰라.
싸, 싸.
형 철원 가면 갑자기 막 이런 이렇게 막 날라와요 나비가.
그게 뭔데?
에이.
팅커벨도 있어.
팅커벨 있어.
팅커벨, 팅커벨. 얼굴만한 나방이.
국군체육부대도 팅커벨 있어.
자, 오른손 바닥 찍고 자, 왔다 갔다 위아래로.
얘들 밥 먹는다, 밥. 진짜 쌀밥.
멧돼지는 다 있죠.
형 진짜 철원 가냐 포카리스 같은 저런 저런 크기의 멧돼지가 와.
야, 나는 아,
까마귀 진짜.
진짜야.
야, 나는 차 운전하는데
좀 아니다.
디아블로 아니야?
토끼가, 토끼가 나타났는데 뒤에 독수리가 날아가.
아니 근데 진짜 까마귀.
디아블로에 더치크리도 많더라. 어?
까마귀 진짜
지저가 포카리만 하는 애들 나오더라 막 디아블로.
까마귀가 진짜 얘만해.
아니 진짜 익룡 같은 게 어 뭐야 하고 탁 치잖아 까마귀야. 야,
아니 군대 안 갔다 왔으면서 또 이러는 거 아니야?
야 엠에스지 살만하다.
육사 갔다 왔으면서?
근데 어디 갔다 오셨어요? 해군 아니에요?
바다 바다. 아니 아니야 바다에 있어 바다에.
야,
야, 독수리 안 봤어?
형 해병이에요?
맨날 돌, 돌고래만 보고 돌고래만.
너 어디야?
야 일어나가지고 자.
아 너 어디야? 솔직히 말해줘.
그 진해 나죠 진해.
진해 어디?
해군 사관학교.
해군 해군 해군. 아니, 독수리 안 보고 돌고래만 보고 온 거 아니야?
자, 자,
해군 사관학교?
해군 사관학교에서 근무했습니다.
자, 이쪽으로 가시죠, 이쪽으로. 자, 삼 열로 삼 열.
자, 조용히 조용히. 화이팅! 가자! 자, 사이드 가겠습니다. 사이드.
출발, 엑스 점프. 높게, 높게, 높게.
일 위 어떠세요?
네?
올스타 일 위.
저요?
네.
아니잖아요.
네? 아니, 아직 외야수에서 일 위잖아요, 지금.
아,
Muy bien, muy bien.
네. 최단 대표는 아니고.
어, 네, 그렇습니다. 팬분들께 감사하죠.
알고 있었죠?
아니, 한 번씩 체크해봤어.
<laughs> 아, 진짜요?
자, 아, 그냥 들어가서 보죠, 그냥. 제가 저를 투표하진 않고.
어. 아, 왜 투표 안 해요?
아, 좀 그거는 아닌 것 같아요.
아,
선수들은 그냥 기다려야죠. 네, 팬들의 힘을 한번 보려고요.
팬들의 그냥 선택에, 음. 일 위님.
네?
일 위님.
뭐가요? 뭐의 일?
일루수 일 위.
아, 올스타요?
네. 어때요?
본인이 일 위 하면 뭐 그거 준비 안 됐잖아.
뭐 준비해요?
준비요? 뭐 할까요?
뭐 준비하기로 했어요?
아니요.
<laughs>
<laughs> 성범이 형이 준비한다는 것 같은데요, 뭐. 헐크 옷 입고 이제 나가기 막.
와, 재밌겠다.
뭐? 헐크 옷 입고 나가기.
자, 포즈 잘 취해주시고 반대 좌우 반전, 그리고 셀프로 좌우 반전 좋습니다. 자, 앞에 보시고요. 옆에 계신 분들 같이 오신 분 사진 찍.